안녕하세요. 이천이십 사제동행 아트쇼 개막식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 개월 동안 스승과 제자가 함께 만들어낸 사제동행 아트쇼, 지금 온라인으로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해마다 열리는 사제동행 아트쇼는 학생과 교사가 함께 한 팀이 되어서 만들어 나가는 미술축제인데요. 올해는 코로나십구라는 상황을 맞이하며 최초로 아트쇼가 온라인으로 개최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상황으로 인해 많은 미술 축제들이 취소되는 상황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함께 진행되는 축제기에 그 특별함이 더욱더 크게 느껴지는데요. 지금 현장에는 저희뿐이지만 많은 분들이 온라인으로 개막식을 빛내주고 계십니다. 갤러리의 현장을 보고 계신데요. 오늘, 오늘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만나실 수 있는 사제동행 아트쇼, 이곳 부산학생교육문화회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행사를 주최한 부산학생교육문화회관 관장님을 모셔서 온라인 개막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석규 관장님을 모시겠습니다. 관장님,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어, 반갑습니다. 어, 부산교육문화회관장 임석규입니다. 가을의 심장소리 찾아가는 길에 소중한 분들과 함께 제육 회 사제동행 아트쇼를 부산교육문화회관 갤러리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왼쪽 가슴을 따뜻하게 하는 말이 동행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선생님과 제자들 이백구십 명이 함께 만든 사제동행의 작품 삼십팔 점을 보시면서 깊어가는 가을에 동행의 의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매일 공들여 문지르고 닦은 만큼 빛을 내는 것들이 있습니다. 매일 정성을 다해 문지르고 닦아도 빛을 내기는커녕 닳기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삶에서 예술은 자기 인생을 좀 더 소중하게 빛을 내기 위해 접근해가는 과정입니다. 삶 속에서 이루지 못한 소망을 이루기 위한 연민입니다. 이백구십 명의 선생님과 제자가 서른여덟 점의 작품을 가지고 사제동행이라는 의미 있는 장을 열었으니 부디 오셔서 소망과 연민을 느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관장님의 인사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요즘같이 힘든 상황에서 오히려 더 다채롭게 행사를 기획하시고 학생들을 위한 축제장을 만들고자 하는 관장님의 따뜻한 마음을 제가 느낄 수 있었는데요. 사 개월이라는 긴 준비 기간을 거쳐서 완성된 결실을 드디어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 참 기쁩니다. 다양한 작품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사제동행 아트쇼의 준비 과정을 담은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영상에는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설치를 위해 사 일 동안 나누어서 진행된 서른여덟 개 팀의 작업 과정과 스토리를 담았는데요. 환경오염과 사회적 이슈에 대한 학생들의 진지한 고민과 코로나 시대의 미술 작업에 대한 에피소드가 담겼다고 합니다. 지금 함께 보시죠.
이천이십 년이 왠지 특별할 것 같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이렇게 많은 변화를 겪게 되었는데요.
저희 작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상황에 조금 대비를 해서 주변에서 일어나는 그런 상황들을 조금 더 경각심을 이제 일깨우고자
코로나에 대한 위기 같은 걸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마스크를 잘 썼을 때 잘 대처되고 있는 상황을 극대화시키려고
잘 이겨내고자 하는 의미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심각한 문제를 추상적인 작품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재활용 쓰레기로 물고기랑 해양 생물들을 만들어서 지금 해양 생태계가 많이 나쁘다는 것을
우리 사회나 우리 학급에서 일회용품 쓰는 거를 조금 더 줄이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미 때문에 동식물들이 파괴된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요.
패스트 패션의 문제점과 고통받는 노동자들, 그리고 그 속에서 또 죽어가는 동물들.
연예인이 악플로 인해 고통받는 장면을 씨씨티비에 관찰당하는 그런 삶을 표현하기도 했고,
인종차별과의 문제도 좀 삼고 싶었어요.
인종차별 없이 모든 사람은 같은 사람이다라는
각자의 개성이 드러나서 정말 재밌는 스토리가
내면 속에 내 자신이 늘 생각해오던 생각과 느낌을 겉에 있는 내 자신에게 표출하는
내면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이에요.
일상생활에 쫓겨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이 방 안에 홀로 남겨져 있을 때 방문 너머로 자기가 바래왔던 이상세계를 담아가지고 표현을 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던 작품입니다.
전반에 보이는 커다란 세 개의 공은 청소년들 개인 개인을 상징하는데
초에 있던 인재를 찾는 그런 건데 인재가 이제 저희라는 것에 이제 용에 담아가지고
공부 성적 이런 거 위주로 좋은 대학교, 좋은 고등학교 나오면서 지내다가 자기는 결국 미용사가 되겠다, 자기가 원하는 꿈을 이루겠다 이런 내용인데요.
저희는 매 순간 하루하루가 인상 깊었다고 생각해요. 어떤 날에는 정말 잘 안 돼서 싸울 때도 있고.
고등학교 올라와서 처음으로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더라고요.
친구들이랑 장난치면서 떨어뜨리기도 하고 옷에 묻기도 하고 그게 기억에 남아요.
팀원들끼리 합의를 잘해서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덟 명이서 이렇게 대규모로 하니까 협동력을 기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혼자 책임을 지지 않았던 게 다 같이 했던 게
아무래도 격주 등교제가 시행되고 있다 보니까 각자의 집에서 각자의 일을 도맡아서 하는, 각자가 한 일들을 모두 합치는 그런 제작 방식을 처음 사용해봐서
이번 활동을 하면서 이제 다양한 재료도 시도해보고
새로운 경험이었고 또 색다른 경험이 됐던 것 같고
평소에 설치를 하고 입체적인 작품을 만들 기회가 많이 없어서 어, 평면 작업과 다른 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안에 내부를 철사로 다 이어서 했거든요. 그거 하나하나를 잇는다고 이제 친구도 손도 많이 다치고
다 같이 노력을 엄청 많이 했어요. 저희가 운동장에서 모래를 퍼가지고 그 모래를 하나하나씩 다 거르면서
작업하면서 너무 지쳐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너무 지친 모습에
제작 과정들이 시행착오들이 많이 있었지만 많은 추억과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처음 시작 기획할 때부터 자기들 스스로 다 기획을 하고
선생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한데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감사하다는 말도 잘 못하고
이제 아이들과 원래 사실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는데 어, 밀접한 그런 관계를 맺기가 참 힘들었었거든요.
이런 계기를 통해서 선생님들과도 조금 더 많이 해보고
아이들이 미술실을 떠나 또 학교를 떠나서 새로운 공간에서 다양한 매체를 가지고 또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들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경험을 쌓는 건 좋은 일이니까.
힘내줘서 고맙고 열심히 따라와줘서 고맙고.
교육 현장에서 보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자기의 세계를 펼쳐나갈 수 있는 장을 만드는 것이 교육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재밌었어요.
자, 지금 참여하고 계신 분들이 우리 학생 친구들도 있고요. 그리고 선생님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채팅을 남겨주고 계세요. 다들 처음 보는 친구들, 아직 모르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인사도 나누고 주례여고 화이팅, 교문 짱짱짱 등등 다양한 네, 댓글을 남겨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끼리의 인사도 좋지만 오늘 개막식을 향한 여러분들의 축하 인사와 다양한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어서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온라인으로 개막의 순간을 나누고 있자니 뭔가 아쉽기도 하면서 더 특별한 느낌도 듭니다. 교문갤러리에서도 직접 작품과 전시 스토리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혹시 방문이 어려운 시민분들께서는 이곳 교문갤러리와 똑같은 공간을 모바일을 통해 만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들어가는 모습을 잠시 보여드릴 텐데요. 저와 함께 따라오시죠. 어, 먼저 부산광역시 학생교육문화회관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사제동행 아트쇼 온라인 전시를 보실 수 있는 팝업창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함께 들어가 볼까요? 네, 너무나 아름다운 외관의 전경을 보실 수가 있고 브이알 영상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전경을 둘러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화면 중앙에 위치한 화살표를 따라 안쪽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드디어 교문갤러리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함께 만든 작품 전시 들어가서 같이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화사한 조명과 여러분들이 만든 작품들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쉽게 화면을 움직여서 다양한 공간을 보실 수도 있고요. 제가 한번 걸어가는 느낌으로 화살표를 따라 갤러리를 거닐어 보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쭉 들어가고 있는데 이 작품 한번 볼까요? 작품을 보시면 작품 위쪽에는 두 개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왼쪽의 아이콘을 누르시게 되면 자세하게 작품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작품 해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이름이 너무 특이하네요. 예문여자고등학교의 블랙핑크 팀이 멜트라는 제목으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어, 요즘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문제인 환경오염을 주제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작품도 참 멋지고 밑에 있는 우리 학생들 아, 사진이 정말 이름을 왜 블랙핑크라고 지었는지 인정할 정도로 예쁜 얼굴들이네요. 자, 그러면 작품을 좀 더 자세히 만나볼까요? 네, 이렇게 플러스를 누르셔서 조금 더 가까이 작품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작품의 주제도 멋지지만 제가 봤을 때 참 컬러감의 선택을 잘했다, 조화로운 컬러감을 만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름다운 작품이었고요. 계속해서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며 함께 작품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지금 온라인을 통해서 시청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시민분들께서도 저와 함께 갤러리를 걷는다라는 느낌으로 함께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쭉 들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방향을 좀 틀어서 어, 조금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이런 작품들도 있고 바람개비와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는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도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영상 작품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에피소드들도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을 보니까 아주 시각을 탁 끄는 특이한 작품이 있는데요. 이 작품 어떤 친구들이 만들었는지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유일하게 참가한 중학교 팀이죠. 가람중학교 그림과 나팀에서 우리의 세계라는 제목으로 지구온난화 현상들의 심각성을 표현해 줬다고 합니다. 우리 중학생 친구들의 사진 어, 너무 예쁘게 보이고 중간에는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네, 정말 친구들과 차이가 안 날 정도의 동안을 자랑하고 계신데, 자, 이 작품은 아주 특이한 반전이 있다고 합니다. 작품의 뒷면을 보시면 와, 너무 다른 색감이죠? 앙리 마티스의 작품을 모티브로 해서 이렇게 화사한 뒷면을 작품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갤러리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갤러리를 둘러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둘러보는 게 힘들고 간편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전체 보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작품으로 바로바로 다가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작품을 감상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작품 감상 함께 해봤습니다. 네, 이제 화면을 돌려주셔도 되고요. 자, 브이알로 만든 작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갤러리의 곳곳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교, 여러, 자, 이렇게 온라인으로 개막식을 함께 했습니다. 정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예술은 필연적으로 창작자와 감상자가 함께 존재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으로 오셔서 멋진 감상자가 되어주신다면 이곳에 있는 작품들이 더욱더 행복한 예술품으로 거듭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학교 현장에서 작업하는 학생들의 밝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이천이십 사제동행 아트쇼 개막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할 수 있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This night would never end, so we can keep on, keep on dancing. I didn't think that I would ever see your face again, but I was wrong. I can't believe we're dancing in the street All I ever wanted was to get close to you. Now I'm burning up in your atmosphere. I can feel my feet while we're dancing in the street in the neon light with the music on repeat all through the night.